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히브리서 6장 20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히브리서 6장 20절 말씀입니다. 성도의 소망은 영혼의 닻과도 같습니다. 닻은 배를 고정시켜 파도에 휩쓸리지 않게 합니다. 배가 떠내려가지 않기 위해 닻이 필요하듯이 영혼에도 소망이라는 닻이 필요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품을 때 우리는 잘못된 교훈에 떠내려가는 영적 표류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망의 실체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약속의 성취로 우리를 위해 휘장 안에 들어가신 영원한 대제사장이십니다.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 휘장 안에 들어가신 것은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의 완성입니다. 그분은 자신의 피를 희생제물 삼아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지성소 휘장을 찢어버리셨습니다. 완전한 대제사장으로 앞서 걸어 돌아가신 그리스도의 뒤를 쫓아 이제 모든 신자는 두려움 없는 소망으로 하나님 존전에 나아갈 수 있음을 우리도 확실히 심령에 새겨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소망은 튼튼하고 견고합니다. 이 소망을 소유한 성도는 지성소까지 들어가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는 왕 같은 제사장의 특권을 누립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소망의 닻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소망의 닻이 되신 예수님을 의지하여 흔들리지 않는 신앙인이 되겠습니다입니다. 모든 것이 불확실한 세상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확실한 약속과 확실하신 하나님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약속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약속의 상속자인 우리가 신실하게 믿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굳은 신뢰와 소망입니다. 하나님이 보증하시는 확실한 약속을 소망에 덧삼아 이제 이리저리 흔들리는 인생이 아니라 영생의 소망과 구원을 얻는 믿음에 깊이 뿌리 내린 확실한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확실한 약속을 믿고 자라가십시오. 크신 하나님의 존전에 담대히 나아가십시오. 소망의 실제이신 예수님을 더욱 굳게 붙잡고 살아갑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소망의 실제이신 하나님, 인생의 환난 중에도 신실하신 하나님이 피난처 되시니 큰 위로를 얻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붙들고 오늘도 믿음의 한 걸음을 내닫게 하여 주옵소서. 영원하고 완전한 천국을 소망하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앞서 들어가신 길을 기쁘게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